따라라라딴 딴 따라라란 따라따라딴. 여기는 이제 여기는 이제 게임방이고요.
여기는 무슨 방이에요? 우와! 엄청 넓다!
예, 아니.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답니다.
와! 와!
우와! 우와!
오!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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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신기하다! 우와! 완전 신기하다! 야!
다음 한번.
따라라라따 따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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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내 옷이야 이거는. 내 옷이야.
빨리 일어나. 빨리 소개해 주세요.
집이 엄청 넓네요.
넓죠. 이렇게 집에 뒹굴고 놀아도 전혀 지장이 없어요.
<laughs>
우와!
다음, 다음, 다음.
우와!
한번 가시죠. 빠라바밤빰 빰빰.
우와, 여기 우와, 세수하는 곳인가 봐.
네, 맞아요.
오, 우와. 우와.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
와, 여긴 어디예요?
여기는 이제 제 방인데요.
이 방이요?
네. 노트북과 컴퓨터가 무려 3대. 빠라바라밤 빰빠라바람.
이 비타민은 뭐죠? 이 비타민은 뭐죠?
저번에
이 비타민은 뭐죠?
네?
이 비타민을 하면 세연이가 나한테 집들이 선물로 준 아주 영양에 좋은 종합 비타민.
나도.
이분은 뭐죠? 집들이 선물로 아무것도 안 가져온 병신 새끼.
진짜 정신들.
<laughs> 오, 진짜 죽어, 진짜 죽어.
아, 뭐 진짜 뚫렸어?
진짜 죽어, 진짜.
아!
<laughs>
무서워.
빨리 빨리 일어나세요.
경치가 진짜 좋죠?
すごいね.
경치가 좋네요.
좋네 좋네.
좋네.
자, 한쌤한테 연락을 할 거예요.
아, 지랄하지 마.
아니.
아, 지랄하지 마.
<laughs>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아.
아, 저희 집소개 하지 말고.
왼쪽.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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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발차기! 발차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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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게 뭐야?
뒤로. 거기 저기. 오, 뭐야? 꽃, 저기다.
빰빰빰빰빰빰 빰빰빰 거실입니다.
우와, 집이 엄청 좋네요.
내 집 같은 편안함.
네 집이잖아. <laughs> 네 집이라며. 와. 어우, 깜빡 잠들었네. 괜찮다.
엄청 넓죠?
쟤가 진짜 지집 같은 편안함인 것 같아.
무려 50평. 50평 맞죠?
55평.
55평.
와, 또 지지 않겠다.
55평.
<laughs> 오, 귀여워. 오, 딴 데요.
아, 체력이 다 했어요.
<laughs>
안 들어. 또 뭐?
자, 코너 속의 코너.
빠라바라빠.
코너 속의 코너. 홍주 젖꼭지는 있는가?
아, 없어,
인증!
아, 뭐 이제
없어, 없어, 없어. 아, 하지 마, 하지 마.
없어, 없어. 일단.
서재. 아.
아, 아프겠다.
서재를 보면 고추가 팔딱 서재.
진병이다.
빰빠람빰. 만화책들이 많죠?
소재를 좋아하는 농구 대통령 서허재?
아,
에이씨.
내가 필요할 때면
아니, 어쩌다.
엉덩이 대, 엉덩이 대.
말해 내내.
빰빰.
안녕하십니까, 카노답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지금 구독자 10명 달성 시 10명 모두에게 슈퍼카를 드립니다.
어,
진짜로!
좋네요. 아니, 더 있잖아.
공부 잘하죠?
마라라라.
공부 잘하죠?
아! 이게 뭐하냐?
진짜 못한다.
오, 잘한다.
진짜 못한다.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나요?
<laughs> 뭐, 그럴 것 같은데요? 저 이미 사실 이거 찍게 된 이유가 제목을 먼저 생각하고 찍은 거예요.
무슨 제목이죠?
용인에 궁전이 있다?
뿌슝 빠슝.
아직 궁전 남았잖아요.
궁전이요?
네.
빠라바라빰 빠빠라바라 빠빠라빰. 집안에서 냉장고를 부탁해 찍을 수가 있다?
이거 니네 종이컵이야?
아마도.
빰빠람빰 빠라바람빰
이거 니네 종이컵 다 니네 거지?
따다라라 따다라빰.
아니.
오! 오! 피자 도우를 돌리는 임영빈 씨.
달.
왜 다르지?
근데 이 바닥은 왜 선이 그어져 있죠? 딴딴 따라단. 갑자기 밝혀지는 정성민 씨, 아니 나 <laughs> 이봉주 궁전의 비밀?
지금 구독해주시는 분 추첨을 통해서 이 노트북, 이 뜨끈뜨끈한 노트북 유튜브 영상 들어가면 아주 핫하고 19금세 영상이 엄청나게 많다? 이 유튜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영어로 들어가야 돼?
어디가 있을까요? 사용 기록, 시청 기록 한번 볼까요? 시청 기록 보시면 아니 이게 뭐지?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일이죠? 추첨을 통해 이 영상이 담긴 노트북을 드립니다.
아 뭐야?
정말로 드립니다.
아니, 나.
저 아니에요.
드립니다.
저 아니에요.
드립니다. 드립니다.
아, 쉽지 않네, 이거.